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번 주간에 함께 생각하는 주제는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께서 못할 일이 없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한 말씀이었다면 오늘 아침의 말씀은 믿는 자에게도 하지 못할 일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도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역시 믿는 자에게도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즉 믿는 자 그 자신에게 무슨 대단한 힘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믿는 자 그 자신에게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믿는 그 분 때문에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믿음의 능력입니다. 믿는 자는 늘 육신의 힘이 다 해서 기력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죠. 믿는 자는 돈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믿는 자는 사회적으로 무슨 대단한 위치에 있지 않을 수도 있죠. 사회적으로 큰 위치에 있어서 하는 말이 다 통하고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믿는 자는 그렇지 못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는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믿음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져오는지.
여기 믿는 자는 무슨 믿음의 은사를 받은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특별한 은사를 받고 그런 사람들만 큰 능력을 행하는 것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교훈은 믿는 자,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자신이 가진 능력이 아니라 그가 믿고 의지하고 부르짖고 호소하고 눈물을 흘려 간청할 수 있는 바로 그분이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오르셨을 때 그 밑에 남아있던 제자들이 당한 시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시는 특별한 기간을 가지셨는데 그때에는 사람들을 피해서 사람들이 오지 못할 이방 땅으로 여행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방 땅에서 제자들을 집중적으로 훈련시키셨는데 그 이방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죠. 어떻게 알고 그곳까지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아이가 귀신 들린 아버지였어요. 자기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에게 찾아왔는데 마침 예수님은 세 제자와 함께 변화산상에 올라가셨고 나머지 제자들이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나섰지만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소란한 가운데 예수님께서 돌아오시니 난리가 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냐 하고 물으시니까 상황을 설명하는데 제자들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것이 보고입니다. 보고의 결론은 그거예요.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대해서 책망을 하시거나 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주제는 한 가지였어요. 믿음. 이 믿음의 문제 하나였습니다. 다양하게 이것저것 다 혼낸 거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제자들에게 대하여 책망하시는 경우는 믿음이 작용하지 않을 때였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이 믿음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예민하게 여기셨습니다. 다른 문제들이야 차차 가르쳐가지만 믿음이 없는 것은 기본이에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은 이건 출발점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의 능력이 믿는 자에게서 나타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요. 왜 그러느냐? 참된 믿음이 이 속에 없는 거예요. 이 참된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때로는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라고도 말씀을 하셨고요. 그런데 그러한 그 믿음이 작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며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느냐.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눈치를 딱 보니까 이분이 예수님이고 이분에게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래 내용 설명을 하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할 수 있거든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 이건 뭐예요? 할 수 있으면 이 말입니다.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고쳐주시고 할 수 없으면 하지 마세요. 이 말입니다. 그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간청을 하는데 예수님 할 수 있으면 해주세요. 할 수 없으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옳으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할 때에도 할 수 있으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는가? 그건 올바른 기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힘주어서 가르치셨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사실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셨어요. 무슨 엄청나게 큰 믿음을 요구하시지는 않았습니다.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라도 진실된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것처럼 그도 또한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붙들고 주님 앞에 간구하시고 이 참된 믿음, 진실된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응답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